자, 직선이 두 개 있습니다. 직선. 직선 두 개 있고, 이제 하나는 여기 이제 m으로 미정계수를 만들어 놨죠. 두 직선을 그려서 일사분면에서 만나도록 그랬습니다. 일사분면에서 만나도록. 그럼 요, 요 m을 좀 정리를 해야 돼요. 우리가 보통 요거 나와 있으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y는으로 정리하든가. 자, y는 넘어가고, 그 다음에 m으로 묶어내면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나? 요, 요 모양. 됐어? 기울기. 그러니까 m이 뭐가 돼? m이 뭐야? 기울기죠. 그 다음에 여기 한 점이 생깁니다. 한 점이 뭐가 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또는 이렇게 해도 돼. 이 식을, 이 식을 m으로 묶어내고, 그 다음에 없는 거 마이너스 m 없는 것끼리 묶습니다. 그럼 뭐냐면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인 점이 마이너스 일 일인데 이걸 뭐냐면 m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구하시오. 그러면 마이너스라고 영입니다. 얘가 영 되고 영 되는 값 구하면 되는 거잖아. 이게 더 이해하기 힘들지. 그럼 이게 낫다 이 말이야. 이게 정리하면 어 기울기가 m이네. 그 다음에 한 점 마이너스 일 일을 지나네. 요걸 모양으로 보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직선이 그리면 자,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일 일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일, y는 x는 마이너스 일, y는 일이니까 점 여기를 지난단 말이야. 이, 이 직선을 그리는 거야. 그런데 기울기를 몰라. 그러면 직선이 뭐가 되냐면 이런 식으로 그리는 이, 이 점은 무조건 지나야 되는데 기울기에 따라서 직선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래야 그래. 그렇지? 움직이는데 그 직선이 이 직선과 일사분면에서 만나도록 그런 얘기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그리냐? x에 영을 넣고 y값 구하고 x에 영 넣으면 y값은 이, y에 영 넣으면 x값은 얼마입니까? y에 영 넣으면 x값은 얼마야? 이것도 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x절편, x에 영 넣은 게 x, y절편, y에 영 넣은 x값이 x절편. 그러면 이 이를 지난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직선이 이렇게 지나는데 여기가 이고 여기도 이다. 그런 얘기죠. 그럼 여기는 이제 영 이가 되겠죠. y절편. x절편도 이니까 이건 이 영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일사분면이잖아. 그러면 이 직선은 마이너스 일 일을 중심으로 회전을 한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만나잖아. 그러면 딱 여기를 지날 때하고 요 점을 지날 때 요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이제 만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요 m 값을 구하고 요 m 값을 구해서 요 m 값 사이에 있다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럼 요거는 뭐 돼? 이 식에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걸 대입하는 거죠. 자, 넣어봐. 이 점을 지나니까, 이 점을 지날 때니까 y 대신에 영을 넣고 뭐 x에 영 넣어야 돼. y에 뭐야? 이를 넣어야 돼. 이. x에다 영 집어넣어. 그럼 m 플러스 일. 그럼 m은 얼마야? 일이냐? 그죠? 엠 일. 요거는 이 영을 넣어. 여기다가 y에다 영, x에다 이를 넣어. 그럼 삼 엠이네. 플러스 일. m은 얼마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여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러면 여기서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 그럼 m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뭐하다? 작다. 그 사이에 쓰면 된다. 여러분들 문제가 다 틀려, 문제마다. 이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풀어야 돼. 이 직선, 문 미정계수가 없는 직선을 그려놓고 여기서 정점을 찾아, 정점. 이게 정점이야. 왜? M, M을, M이 어떻게 변하든 이 점은 꼭 지난다 이 말이야. 정점을, 정점을 중심으로 회전을 시켜가면서 생각하는 거야. 이 문제 조건. 어? 일 사분면에서 만나래. 이렇게. 그럼 만약에 이 사분면에서 만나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하나 추가하고 가자. 그거 하면 될 거 아니야. 자, 만약에 이 문제에서 이 사분면에서 만난다. 만날 때 그랬어. 그러면 M이 뭐냐 이 말이야. 그러면 여기를 지나잖아. 그럼 이렇게 회전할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만나 안 만나? 이건 계속 가는 거고 만나죠? 생각하는 거야. 어, 어디 가서 안 만날까? 어디서 안 만나? 뭐 할 때?
평행.
평행하면 안 만난다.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 직선과 서로 뭐 할 때? 평행할 때 m값을 구하는 거야. 평행하면 얘랑 기울기가 서로 어때? 같아야 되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란 말이야. 이거 기울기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됐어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얘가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됐어? 그럼 이렇게 가서 어디까지 가야 돼? 자, 우리가 딱 세워지면 기울기가 있어 없어? 기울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가는 거고 이게 기울기가 없기 때문에 얘를 넘어가는 건 없어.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게 있는 거야. 이건 기울기가 없습니다. 그럼 기울기가 m이 일이죠. 그러면 여기서 요건 어떻게 구하냐? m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육 하면 계속 세워져. 마이너스 무한대가 마이너스 엄청 큰 값이면 이렇게 계속 가는 중이야. 딱 세워지진 않아.
됐어? 이렇게. 그러면 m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렇게 적어야 돼. 그러면 이쪽에서 오는 것도 있단 말이야. 여기서 이렇게 올 수도 있잖아. 이거는 뭐야? 기울기가 일이죠. 그러면 m은 일보다 뭐하다? 크다. 계속 커. 여긴 이거는 기울기가 없어. 알겠어? 그래서 계속 커진다. 기울기가 십억, 백억 어떻게 되든 계속 수직으로 세워지는 쪽으로 가까이 가지 서진 않아. 그래서 m이 일보다 크면은 한없이 계속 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나 세워지진 않는다. 그래서 이건 따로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 적어줘야 된다. 됐어요? 그래서 문제 조건에 따라서 이것을 회전을 시켜가면서 m값의 범위를 찾아야 된다. 그 얘기. 됐습니까? 요거 보면 요거 있죠. 요거 요거 나온 것도 마찬가지야. 이거 있을 거 아니야. 자, 만약 식이 이렇게 나오면 어이구, y가 왜 있어? 식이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요 식을 정리하면 y는 m으로 묶어내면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렇게 나온다고. 그럼 요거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거잖아. 이거. 요거 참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반대로 가야 돼. 여기 a 기울기고. 요거는 뭐가 돼? m 값에 관계없이 이 점을 항상 지난다. 그러면 그림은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 점을 항상 지나면서 그래프가 회전하는 거예요. 회전할 때 이 사, 여기 있는 이 사각형과 만나라 그러면 회전하면서 처음 만나는 거, 처음 만나는 이 점을 대입하고 마지막 만나는 이 점을 대입해서 어, 요 사이에 있구나, 이 점 대입해서 m값 구하고 이 점 대입해서 m값 구하면 되는 거야. 그게 사백오십팔 번 문제예요. 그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면 된다.